수정했던 부분이 이 벨트 높이고 주름 돌리는 수정을 했는데 다 보정은 잘 되긴 했어요.
네. 예. 네.
지금 벨트 낮추니까 훨씬 더 나은 것 같아요. 네, 근데 이거보다 낮아지면 너무 낮아질 것 같고 딱 요 정도 높이로 잡도록 하고, 지금 딱 이 오른쪽 라인 요 정도로 떨어지면은 거의 베스트라고 보면 되는데 힙 라인도 지금 딱 좋고, 옆으로 한번 돌아볼게요.
네. 네. 네.
제일 문제였던 부분, 이 부분은 완전 완벽하게 보정이 됐어요.
예.
이 부분은 이 정도로 가면 되는데 이제 라인 너무 여기가 굴곡이 좀 안 보이는 것 같아서 조금만 더 허벅지 라인 넣도록 할게요.
네. 네. 예. 네.
이 정도는 좀 말라 보인다. 조금만 넣었는데도 어때요? 이 정도 라인?
어.
조금 풀어도 좋을 것 같긴 한데 이것도 와, 조금만 넣어도 확 말라 보이는데요? <laughs> 한번 이것도 수정해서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뭐 예.
한 요 정도 수정하는 걸로 해서 보고, 밑에 통이나 기장감은 어때요?
예. 어 딱 좋은 것 같아요, 저는. 네.
저도 괜찮은 것 같아서 이 정도 수정하는 걸로.
예. 예.
아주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줄이면 어떨까? 왜냐하면 이 오다리가 심하신 분들은 접히는 순간 그 반대쪽으로 확 꺾여버려서 보이거든요.
네.
그래서 웬만해서는 안 접힐 정도로 떨어뜨리는 게 좋아서, 현재 로퍼로 신으셨잖아요.
네. 예.
옥스포드는 이거보다 더 짧아야 돼요.
네.
그래서 지금 로퍼 기준에서 조금 짧게 이렇게 가도 나쁘진 않을 것 같긴 한데 이것도 조금만 수정해서 보도록 할게요.
예예.
일단 밸런스는 잘 맞거든요.
네.
음, 이 상태에서 이제 느낌적인 걸 볼 거예요.
네.
어깨는 지금 굉장히 많이 oversizing을 했는데 저는 지금 이 정도 딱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어깨 oversizing 느낌 이 정도로 보고, 여기도 저희 일반보다 되게 많이 열을 드렸어요.
네. 네.
예, 근데 지금 이 느낌도 좋거든요.
네.
예, 그래서 가슴 볼륨 그대로 두고, 허리 라인도 지금 딱 역삼각형 느낌 좋아서 이대로 가고, 자켓 기장이 역시 팔에 대비했을 때 되게 짧아 보이는데 기장만 봤을 땐, 팔 놔두고 봤을 땐 되게 좋아요.
네. 네. 네.
지금 한번 소매 기장부터 그럼 보도록 할게요.
예.
네. 소매 기장을 지금 셔츠 오늘 거 기준으로 보는 게 더 적당할 것 같아서 네.
네. 네.
한 일 점 이 센티미터 정도 딱 줄이면
네. 예.
셔츠도 적당히 보일 것 같고, 이렇게 줄였을 때 그래도 역시 자켓 기장이 짧긴 한데 옆뒤도 보면서 비교를 해보도록 하죠.
예. 네.
이 정도 느낌이 나올 거고, 옆으로 한번 돌아볼게요. 소매통 조금 커 보이기도 하는데 일부러 이렇게 봐도 되고요.
네. 네.
허벅지도 그렇고, 어, 제가 봤을 때는 이쪽은 건들지 않고 팔꿈치 쪽만 살짝만 조금 좁아지게 조정을 할게요.
네. 예. 네. 예.
정장을 자주 입으니까 활동품은 여전히 많이 드릴 거고, 뒤에 허리 라인도 지금 이 정도 나쁘지 않거든요.
예. 음 총장을 좀 더 길게 하면 많이 이상할까요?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요?
그래서 조금 늘려도 될 것 같아서 보시기 좀 짧아 보이나요?
네. 뒤가 조금 더 길었으면 좀.
음, 기장이.
예.
네. 높이도 딱 적당하고요. 이거 주의사항 좀 적어주실래요? 뒤 자자, 앞 우자. 소매 기장 마이너스 양쪽 다 이분의 일이요. 기장 길어져도 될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전체적으로 일 센티미터 정도 늘려서 일 센티미터면 여기서 한 요 정도거든요.
예.
키에 비례했을 때 총장을 한번 봅시다.
네.
키에 비례했을 때는 오 센티미터가 늘어나야 되는데 그러면 너무 길고 한 일 점 오, 일 점 오 정도 늘려봅시다.
<laughs> 일 점 오 센티미터. 예.
일 점 오 늘렸을 때 단추 밸런스는 그대로 가도 될 것 같거든요.
예. 네.
기장이 늘어난다고 해서 이걸 내리면 너무 아래로 내려가요.
비중이 크죠. 예.
그래서 요 정도 유지하고 간격을 조금 넓힐게요. 그리고 오늘 입고 오셨던 자켓의 라펠 넓이는 좁아요.
아, 네. 맞습니다.
네, 근데 이거는 이제 어깨라든지 그런 부분을 좀 오버사이징 했기 때문에 맞춰서 좀 넓게 가도록 하고요.
예. 네.
네, 오늘 여기까지 보도록 하고요.
아, 네.
네, 안녕하세요. 양복구입니다. 드디어 오늘 망춤소의 망춤소 고객님의 완성날인데 기대되시나요?
아, 예. 좀 많이 기대하고 왔습니다.
아, 사실 저는 <laughs> 조금 걱정이 돼요.
예. <laughs>
<laughs> 원래 납품할 때는 좀 긴장을 하는 편인데 가봉도 네 번인가 봐주셨고, 아, 근데 완벽히 보정이 됐을지 <laughs> 한번 입어봐야지 될 것 같긴 한데 한번 최선을 다했으니까 한번 입고 나와보도록 할게요.
아, 예. 네. 어. <laughs> 네. 예.
음, 뒷부분은 좋은데 일단 자켓 한번 입어볼게요.
예.
기장감도 좋고 뒤에 활동품도 적당하게 있고요. 걱정하셨던 뒷부분 라인은 완벽하게 잘 나왔어요.
아.
근데 저는 사실 아, 오다리 보정과 이 부분이 조금 아쉽긴 하거든요.
아, 너무 잘 나와서 솔직히 제가 웬만해서는 계속 문제가 생기는 다리인 것 같은데, 네, 저는 만족합니다.
네. 한번 봅시다. 옆으로 한번 돌아서. 네. 지금 뒤에 라인도 깔끔하게 잘 떨어지고 허리 라인도 적당하고 음, 활동품도 적당해서 정장을 자주 입으시니까 활동품이 굉장히 중요해서 좀 이 정도랑, 그리고 라인은 다 괜찮은데 저는 조금 앞모습 아쉬워요.
네. 조금 아쉬워요.
네, 뒷모습에 비해. 네. <laughs> 저희 옷이었으면은 계속 까먹었어요.
네.
저희 옷이었으면.
네.
근데 멀리서 오시고, 네, 아, 그런 부분 때문에 아, 조금 아쉽긴 한데 그 네이비도 궁금해서 한번 입고 나와 보도록 할게요.
네네네. 아, 예. 예, 한번 입어보겠습니다.
일단 한번 볼게요. 이거는 그래도 조금 더 힘이 있어서 조금 더 잘 떨어지긴 하고요.
예. 네.
뒤쪽은 역시 깨끗하게 잘 떨어지는 편이고 허리 넓이는 괜찮아요.
예.
어, 컬러가 네이비가 되게 잘 받는데요. 신부님이랑 같이 오셔서 이게 더 이쁘다.
이번에는 티켓 포켓도 쓰셨고, 네, 그리고 나머지 디테일은 거의 흡사하고, 마지막에 이제 전체 스티치 요청하셔서 이제 스티치 전체 다 넣어드렸거든요.
예. 네네네. 어. 예.
앞판은 저희가 원래 들어가는 스티치고, 네, 이제 절개 부위에 소매라든지 등판에 들어간 스티치를 추가해 드렸어요.
아, 네.
아, 너무 많이 오셔갖고 더 잘 나왔어야 되는데, 아,
아, 아예 아닙니다. 아닙니다. 굉장히 만족하는 지금.
아, 이게 양복이 완벽하게 하면 좋긴 하지만 최선을 다할 뿐이지 뭐 잘한다 이런 건 아니거든요.
<laughs>
네, 그래도 열심히 <laughs> 최선을 다해서 만들었거든요.
저는 예. 잘 나왔네요.
에?
지금 만족하는데요, 굉장히.
아, <laughs> 그래요. 고맙습니다.
만족 못 하시는 것 같아서.
<laughs> 자, 이렇게 망춤소 고객님의 옷을 완성을 해드렸는데, 원래 이제 고객님들한테 납품을 할 때 사실 평가를 다 해요.
예.
이제 테일러 본인들이 만들었지만, 그러면은 이제 뭐 대략적으로 점수를 정해 놓으면은 뭐 칠십 점 이하면은 다시 이렇게 한다던가 수선을 요청한다던가 그렇게 하는데, 사실은 저는 <laughs> 점수를 매긴다면은 한 칠십 점 정도밖에 네, 못 줘요.
<laughs> 아, 정말요?
되게 쉽게 제작을 할 수 있을 줄 알고 했는데 생각보다 제작하면서 굉장히 난관이 너무 많았거든요.
네네네네. 아, 어려워.
아, 그래서 아, 정말 조금은 죄송한 <laughs> 아, 네, 그렇게 해서 이제 망춤소 제작이 완료됐고요.
아유, 아닙니다. 만족하셨습니다.
혹시 다음 망춤소는 꼭 열심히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